아니 이거 기초훈련 뭐야 이거?
레디언트 뭐야?
<laughs>
빨리 가 빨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할만하다. 담벼. 여기 끝에 끝에 끝에.
여기다.
잘 봐, 각조개기. 아따.
보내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드 프로.
무결.
<laughs> 온다. 어?
뭐야? 이거 픽썸?
야 뭐야? 이 스킨 핵이야?
이발 분신이야, 분신, 분신.
아, 분신이었어? 병신. 잘 보고 배우세요. 자,
오케이.
에, 잘 가고. What? Fucking sage. 오, 퍽. 어, 잘 가고, 개 버키고. <laughs> 픽스. 욕실 피닉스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티, 씨티. Nice.
제거 완료. 빵야 빵야.
오, nice.
이걸로 세 명째. 개운하네.
오, 에이스? <laughs> 열.
이요.
클립 올라가요.
난
<laughs>
아니, 피닉스.
아, 후카, 후카, 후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여기 앞에 있다. 오.
나 오.
삥.
오른쪽에 하나씩.
아, what the fuck this flash.
핑 하나씩.
하나 더.
안녕. 잡았어.
위에 밴달 있는데 왜 그런 걸 보고.
어. 아, 스킨이 멋있었어. 저 뭐, 뭔 스킨이에요? 저, 저 완전 구조까지 나온 것 같다. 저 불러 잡았는데? <laughs>
<laughs> 뭘?
얘 후카로 올 것 같은데? Good.
아, 병신. <laughs> 그냥 읽혀버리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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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여기 있다. 핑해 핑했다 핑했다.
어, 얘 관통샷 왜 이렇게 잘 때려? 핵이야? 울벨 수도 있고.
어디 있어?
핑했어. 또 단순해가 또 뒤치올 것 같아.
맞네.
어,
삥! 나이스, 가자. 이대로 가자, 형. 이대로 가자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 준비 완료.
어, 어, 이러면 욕타.
볼 수 없을걸?
아, 사이버 단수라 내일로 온다. 빵디가 보이지 않을까? <laughs> 아, 나 이러면 안 되는데.
저 최종 라운드. 잘했어.
<laughs> 야, 시프트 엔터로
이지래. <laughs>
<laughs> 아,
쳐야지. 야야, 시프트 엔터 해야지. 시프트 엔터 뭐 하는 거야? 엔터로 치면 어떡해.
아, 이렇게. 아, 그래서 지금, 응?
궁극기 준비 완료.
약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새끼 아까 나한테 피해망상 쏘고 뭐야 어디 갔어?
뒤에, 뒤에, 너 뒤에 있었어. 너 뒤에.
뭐너? 뭐 어디 있었어?
나야 나.
이거야?
나야 나라고.
아 이거야?
아델리오스가 살려준 거다.
아 이거구나.
나야 나라고.
어, 야, 포세이큰.
이 새끼 뭐야 씨발.
야, 포세이큰. 포세이큰 밴달.
들어와 이 개새끼야. 들어와. 이쪽에 있다 이 새끼 이거.
야 왼쪽에 여기 싸웠어. 어디가? 어디가?
수비팀 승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건 영상각으로 못 씁니다.
야, 팀 엠브이피야.
연막 투하. 완료.
미안.
사수를 시작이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나 이제 안 죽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빨리 끝내줘, 빨리 끝내줘.
이기.
수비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 뭐, 엠브이피 내 거.
아, 맞네. 다 다섯 명, 다섯 명.
오, 나 삼 단 핸드폰이다. <laughs>
제 승급이라고 하고.
맛있다.
그러면
이건 영상각으로 못 씁니다.
야, 팀 엠브이피야.
연막 투하. 완료.
미안.
사수를 시작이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나 이제 안 죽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빨리 끝내줘, 빨리 끝내줘.
이기.
수비팀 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 뭐, 엠브이피 내 거.
아, 맞네. 다 다섯 명, 다섯 명.
오, 나 삼 단 핸드폰이다. <laughs>
제 승급이라고 하고.
맛있다.
그러면
<laughs>